여기는 한국의 가정집. 폴란드에서 온 한 여성 앞에 한국인 부부가 앉아 있습니다. 이내 이 부부가 폴란드에서 온 여성에게 어떤 말을 하자 이 여성은 오열하고 마는데요. 대체 이 부부가 어떤 말을 했길래 이 여성이 이렇게까지 오열하는 건지 한번 알아보러 가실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안나예요. 제가 태어난 곳은 한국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폴란드랍니다. 하지만 저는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며 자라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태어나자마자 고아원 앞에 버려졌거든요. 태어나서 한 번도 저를 품에 안아주는 엄마의 온기를 느껴본 적이 없었죠. 고아원 원장님의 말씀으로는 갓 태어난 저를 낡은 판자 상자에 담아 현관 앞에 놓고 가셨대요. 저를 발견했을 때 밤이었는데 엄청 적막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상자를 발견한 원장님은 깜짝 놀라 저를 얼른 안아들었다고 해요. 혹시나 제가 울음을 터뜨릴까봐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말이죠. 그렇게 부모도 없이 이름표만 딸랑 하나 붙어있는 채로 인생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원장님은 그 이름표에 적힌 대로 저를 안나라고 불러주셨어요. 하지만 사실 제 이름이 안나가 맞는지 성은 어떻게 되는지 저는 알 길이 없었죠. 고아원에서의 생활은 결코 순탄치만은 않았어요. 사실 끔찍하다고 말하는 편이 맞겠죠. 먹을 것도 입을 것도 늘 부족했거든요. 낡고 해진 옷을 여러 명이서 돌려 입는 건 다반사였죠. 원장님은 힘닿는 데까지 저희를 돌봐주려 애쓰셨지만 원장님 혼자서는 역부족이었어요. 꿈이 뭐냐고 물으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부모님을 만나는 거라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저는 달랐죠. 오히려 부모님에 대한 원망이 있었거든요. 저를 낳자마자 왜 버렸는지 저에게는 정말 궁금한 일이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인지 저는 입양 가는 걸 별로 달가워하지 않았어요. 누군가의 자식이 되는 게 두려웠달까요? 그냥 고아원에서 원장님과 친구들과 함께 살면 되지 않을까 싶었죠. 하루하루 웃고 떠들며 뛰놀았던 고아원은 편하진 않더라도 그나마 이 세상에서 가장 마음이 놓이는 곳이었거든요. 하지만 고아원에서 계속 살 수는 없는 노릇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부부 한 쌍이 절 데리고 간다는 거예요. 행복한 가정에 입양되는 거라며 좋아하라는 원장님의 말씀에도 저는 마냥 기쁘지가 않더라고요. 8년 동안 정들었던 고아원과 작별해야 한다는 사실이 싫었거든요. 그래도 어른들 말씀을 따를 수밖에 없었죠. 처음에는 양부모님이 살갑게 대해주셔서 적응하는 데 어려움은 없었어요. 예쁜 옷도 사입히고 맛있는 음식도 해주시고요. 하지만 불행은 얼마 지나지 않아 닥쳐왔어요. 양아버지의 알코올 중독으로 집안이 기울면서 모든 게 달라졌거든요. 매일같이 술에 취해 돌아오신 양아버지는 다른 사람처럼 변해 있었어요.
양어머니는 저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었죠. 그렇게 저는 가만히 이유도 없이 위협을 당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렇게 양아버지에게 끊임없이 시달리던 어느 날 한 이웃이 신고를 해주셨어요. 결국 경찰의 도움으로 그 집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다시 3개월 만에 저는 고아원으로 돌아왔어요. 모진 시선과 수군거림이 싫어 펑펑 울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기쁘기도 했죠. 왜냐하면 제 유일한 친구 파벨을 다시 만날 수 있었으니까요. 저보다 2살 어린 남동생이었던 파벨은 제가 입양 가기 전부터 저와 절친이었어요. 왜소한 체구에 제 기억으로는 항상 소심하던 아이였죠. 하지만 저에겐 특별했습니다. 그 아이가 있어서 고아원 생활을 견딜 수 있었거든요. 파벨은 절 보자마자 두 팔 벌려 안아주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둘은 한참을 울고 또 울었습니다. 견딜 수 없이 힘들 때 서로에게 기댈 수 있다는 사실에 위안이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저와 파벨은 정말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었어요. 어린 나이였지만 남매 같은 굳은 유대감이 있었죠. 아침에 눈 뜨면 서로의 얼굴부터 찾고는 했거든요. 아픈 기억은 서로 위로하며 다독여줬죠. 함께 있는 동안만큼은 세상 그 누구보다 행복했답니다. 세월이 쏜살같이 흘러 어느덧 16살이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원래 같았으면 꿈 많은 소녀로 지낼 나이였겠죠. 하지만 저는 달랐어요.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입양 가능성이 확 줄어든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폴란드에서는 19살이 넘으면 더 이상 고아원에서 보호받을 수 없대요. 그때부턴 오로지 혼자 힘으로 살아가야만 하는 거죠. 나이를 먹을수록 제가 나가야 하는 나이가 점점 다가오니까 눈앞이 캄캄하더라고요. 갈 곳도 의지할 곳도 없는 거잖아요. 그나마 어렸을 땐 입양이라는 희망이 있었는데 누가 저처럼 큰아이를 입양하고 싶어 하겠어요. 다들 갓난아기나 어린아이를 선호하는 걸 잘 알고 있었죠. 밤마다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면서 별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되면 어쩌나, 길거리를 방황하게 되면 어쩌나 하는 걱정에 눈물만 흘렸죠. 이렇게 막막해질 줄은 몰랐어요. 괜히 태어난 것 같다는 후회까지 들 정도였죠. 옆에서 그런 절 지켜보던 파벨도 마음이 편치 않았던 모양이에요. 어느 날 기운 없이 울고 있는데 파벨이 슬며시 다가와 달래주는 거예요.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라면서요. 하지만 위로의 말이 오히려 서글프게 들렸죠. 그렇게 막막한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저에게 기적 같은 소식이 날아들었어요. 한국에 사시는 부부가 저를 입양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담당 선생님이 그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처음엔 귀를 의심했죠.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였어요. 깜짝 놀라 되물었죠. 저를요?
한국 분들이요? 선생님은 흐뭇한 미소를 지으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터질 듯이 뛰더라고요. 동시에 복받친 감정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죠. 이번이야말로 제게 마지막 기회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어릴 적 트라우마가 고개를 들더라고요. 8살 때 입양되었다 다시 버림받은 아픈 기억 때문에 이번에도 상처받을까봐 겁이 났죠. 게다가 한국이라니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라잖아요. 생전 처음 가보는 곳인데 적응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어요. 만약 거기서마저 버림받는다면 어쩌나 싶더라고요. 결국 저는 고민 끝에 담당 선생님께 털어놓기로 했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은 저를 꼭 껴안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안나, 넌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이번엔 분명 행복해질 거야. 네가 얼마나 착하고 바른 아이인지 한국 부부께서 잘 아실 거란다. 용기 내렴. 선생님의 그 말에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사실 고아원에 있는 게 익숙해져서 떠나기가 두려운 마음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대로 있다간 곧 있으면 쫓겨날 판이었죠. 입양 수속을 밟으며 마음이 복잡했어요. 이대로 한국에 가도 괜찮을까 싶더라고요. 마음의 준비도 안 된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그 불안한 마음도 잠시 한국인 부부를 만나는 순간 싹 사라졌어요. 온화한 미소를 머금은 부부는 따스한 분위기를 풍기셨죠. 환한 미소에 절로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특히 놀라웠던 건 두 분 다 영어를 잘하신다는 거예요. 서로 대화가 가능하다니 너무 신기하고 반가웠죠. 그분들은 제가 한국 문화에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학교도 좋은데 보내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감사했던 건 부부가 제 의견을 존중해 주려 애쓰신다는 거였어요. 이런 큰 결정을 함께 고민하고 소통하는 모습에 감동받았죠. 부모와 자식 사이에 평등한 관계가 가능하다는 걸 깨달은 순간이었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나니 한국행이 더 이상 두렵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이 좋은 분들과 함께할 생각에 가슴이 설레는 거 있죠. 마침내 한국행 전날이 되었어요. 한편으론 들뜨고 기대됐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파벨과 이별해야 한다는 게 너무 슬펐죠. 평생을 함께 지내온 동생을 두고 떠난다는 건 이루 말할 수 없이 아픈 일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둘이 껴안고 한참을 울었어요. 훌쩍거리는 소리가 고아원에 울려 퍼졌죠. 서로에게 기대어 오열하면서 꼭 다시 만나자고 약속했답니다. 서로를 잊지 말고 꿈을 위해 힘내자고 말이에요. 막상 파벨의 얼굴을 마주하니 눈물이 멈추질 않더라고요. 어린 시절의 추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힘들 때마다 의지했던 파벨이 이제 없다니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미어졌어요. 그렇게 한국에 도착한 저는 부모님과 함께 집으로 향했어요. 차에 오르자마자 부모님은 제 손을 꼭 잡아주시더라고요. 집 앞에 내리자 현관문이 열리며 할아버지가 모습을 드러내셨어요. 환한 미소를 지으신 채 두 팔 벌려 저를 맞이해 주시는 게 아니겠어요? 제게도 드디어 가족이 생긴 건가 싶은 생각에 그 모습을 보고 절로 고개가 숙여지면서 눈시울이 뜨거워지더라고요. 어느 날 거실에 앉아있는데 할아버지가 다가오셨어요. 천천히 걸어오시는 모습을 자세히 보니 허리를 구부정하게 하고 지팡이에 의지하고 계셨어요. 그때는 제가 눈치 없이 할아버지께 다리가 왜 아프시냐고 여쭤봤던 것 같아요. 할아버지는 살며시 웃으면서 할아버지가 참전하셨던 베트남전에 대한 얘기를 하나하나 꺼내기 시작하셨죠. 천천히 과거의 기억을 꺼내시던 할아버지는 전우들과 나눴던 우정과 숨막히는 정글에서의 사투, 그리고 전장에서 마주했던 적군들의 모습을 떠올리셨어요. 전해 듣는 저는 그때의 공포와 절망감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듯했어요. 특히 전우 한 분이 전사하시기 직전의 일화는 저도 모르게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어요. 적에게 포위되어 탈출구가 보이지 않자 전우분이 스스로 수류탄을 터뜨려 적군과 함께 전사하셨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데 숨이 멎는 듯했어요. 어떻게 그런 용기가 나올 수 있을까요? 조국을 위해, 전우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치다니 가슴이 먹먹해졌죠. 얘기를 들으며 새삼 깨달았어요. 대한민국이 이토록 발전할 수 있었던 건 순전히 할아버지 같은 영웅들의 희생 덕분이었구나 하고요. 목숨 바쳐 싸우신 선조들이 있었기에 오늘이 있었던 거였구나 하고 깨달았죠. 그 순간 마음속에서 무언가 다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 역시 한국이라는 나라를 위해 일해야겠다는 열망 같은 것이었달까요? 할아버지처럼 대한민국의 보탬이 되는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국방 관련 분야에서 일하는 꿈을 꾸게 된 건 바로 그때쯤부터였어요. 전쟁에서 목숨 걸고 싸우셨던 분들만큼은 못하겠지만 내 선에서 과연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한국에서 맞이하는 첫 겨울이 다가왔고 집안 가득 포근함이 감돌았어요. 그런데 이 포근한 느낌이 이상하게 발바닥에서부터 느껴지는 거 아니겠어요? 얼떨결에 부모님께 여쭤봤죠. 부모님께서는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온돌이라는 거란다. 한국의 전통 난방 시스템이지. 건강에도 좋고 아주 포근하단다. 그 설명을 듣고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겨울에도 바닥이 뜨끈할 수 있다니 놀라울 따름이었죠. 하지만 따스한 온기와 달리 저는 걱정하는 마음만 들더라고요. 폴란드에 홀로 남은 파벨 생각에 자꾸만 가슴이 먹먹해졌죠. 창밖으로 펑펑 내리는 눈발을 보며 문득 떠오르는 건 어릴 적 기억들이었어요. 날씨가 쌀쌀한 고아원에서 파벨과 맞댄 채 오들오들 떨던 그때 말이죠. 난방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아 코끝이 빨갛게 얼어붙곤 했었어요. 그때의 기억들을 떠올릴수록 파벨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지더라고요. 지금쯤 폴란드에서 어떻게 추위를 견디고 있을지, 혹시라도 아프진 않을지 걱정이 태산 같았죠. 파벨의 모습이 눈앞에서 아른거리는 듯했어요.
함께 지내주지 못하는 제 자신이 밉고 원망스러웠죠. 저만 이렇게 따뜻한 곳에서 행복하게 지내는 게 미안하고 죄스러웠어요. 아무리 좋은 날씨와 가족의 사랑이 있어도 웃음이 나오질 않더라고요. 이불을 뒤집어 쓴 채 하염없이 오열하곤 했어요. 부모님은 날로 초췌해져가는 제 모습을 눈여겨보고 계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를 불러 앉히시더니 다정히 물으셨죠. 무슨 고민이라도 있느냐고요. 하지만 감사한 분들께 더는 짐이 되고 싶지 않아 무슨 일인지 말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어머니의 물음에 눈물부터 울컥 터져나와 버렸죠. 평생을 함께해온 소중한 동생 파벨과 이별한 아픔에 대해 얘기하는데 괜히 저도 모르게 슬픈 감정이 터지더라고요. 부모님은 말없이 제 이야기를 경청해 주셨어요. 그런데 기적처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갑자기 부모님께서는 환한 얼굴로 저를 불러 세우시더니 믿기 힘든 소식을 전하셨어요. 파벨을 데려오기로 결정하셨다는 거예요. 파벨이 제 남동생이 되는 순간이었죠. 너무 놀라 믿어지질 않았어요. 정말이냐고 되물었더니 힘주어 고개를 끄덕이시는 게 아니겠어요? 순간 눈앞이 아득해졌어요. 복받친 감정에 북받쳐 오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죠. 부모님께서 파벨의 입양을 결정해 주신 후 저는 설렘 반 긴장 반으로 동생을 기다렸어요. 폴란드에서의 지난 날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마침내 그날이 왔어요. 공항에서 멀리서 걸어오는 파벨을 보자마자 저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졌죠. 얼마나 목메어 울었는지 공항 사람들이 다 쳐다볼 정도였다니까요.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펑펑 울고 난 후 집으로 오는 내내 차 안에서 옛날 얘기에 푹 빠졌답니다. 떨어져 있던 시간만큼이나 할 얘기도 많았죠. 웃다 보면 자연스레 눈물이 맺히기도 했고요. 그렇지만 이제 다시는 헤어지지 않으리란 희망이 가득했죠. 그렇게 집에 도착했는데 바로 파벨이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바로 제가 얼마 전에 신기해했던 한국의 온돌이었죠. 자기도 모르게 깜짝 놀라는 모습에 절로 웃음이 나왔어요. 얼른 바닥에 앉아보라고 권했죠. 오만상을 찌푸리더니 금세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와, 이게 뭐야? 바닥이 뜨끈뜨끈하잖아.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해? 동그랗게 눈을 뜨고 감탄사를 연발하는 통에 배를 잡고 웃어버렸죠. 그 모습이 어찌나 사랑스럽던지. 혹독한 폴란드 겨울밖에 모르는 아이에겐 충격이었겠죠. 한국의 온돌 매력에 흠뻑 빠진 파벨은 그렇게 한참을 앉아 있더라고요. 넋놓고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었죠. 파벨과 재회한 감격도 잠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부모님의 은혜를 갚을 수 있을지 고민을 했어요. 곰곰이 생각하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열심히 공부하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때부터 파벨과 전 정신없이 달려왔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 등교하고 밤늦게 도서관 문 닫을 때까지 학교에 남아 책을 파고들었죠. 그렇게 고된 시간을 견뎌낸 끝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우리가 그토록 꿈꿔온 명문대에 나란히 합격한 거예요. 부모님께 조금이나마 은혜를 갚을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장학금을 받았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 어찌나 자랑스러워하시던지 정말 행복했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진로를 고민하던 중 문득 제게 베트남전 얘기를 해주신 할아버지가 떠올랐어요. 전쟁 속에서도 나라를 지키고자 몸을 던지셨던 모습, 그리고 늘 애국심을 강조하시던 말씀까지 떠오르더라고요. 용기를 내어 방위산업체에 지원서를 냈어요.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 한국을 지키는데 이바지하고 싶다는 목표를 담아서요. 운 좋게도 면접에 합격해 꿈에 그리던 직장에 입사할 수 있었죠. 입사한 이후엔 제 생각보다 공부해야 할 게 많아서 밤낮 할 거 없이 공부를 하느라 집에 갈 수 있는 날이 거의 없었어요. 그렇게 저는 인정받기 위해 최대한 노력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회사에서 신뢰받는 연구원으로 성장한 저에게 어느 날 뜻깊은 프로젝트가 주어졌어요. 한국의 주력 전투기 F-15K에 탑재되는 타우러스 미사일의 성능을 한 단계 높이는 일이었죠. 신형 타우러스 미사일은 앞으로 국산 경공격기 FA-50에도 장착될 예정이라 저희 회사에서도 개발에 더욱 공을 들이고 있었어요. 미사일의 성능을 대폭 향상시키면서도 경량화를 이뤄내야 하는 난제이다 보니 구상하고 또 구상하며 머리를 싸매는 날의 연속이었죠. 어려움도 많지만 한편으론 설레더라고요. 제 손으로 만든 미사일이 한국이라는 나라를 지키게 될 거란 생각에 가슴이 뛰었거든요. 좋은 무기가 한국을 지키는 군인들의 생명을 지킨다는 일념으로 매달리고 있었죠. 최근에는 저희 팀 리더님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을 전해 들었어요. 우리 회사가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21에 장착될 천룡이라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도 개발하는데 함께할 거라는 거예요. 천룡 미사일은 타우러스 미사일의 단점을 보완해 작전 반경을 대폭 넓힌 미사일이래요. 아직 개발 단계지만 성공만 한다면 한국 공군의 전력이 크게 강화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느껴졌어요. 저는 가끔씩 하늘을 가르며 날아가는 천룡 미사일과 제가 개발하고 있는 신형 타우러스 미사일의 모습을 직접 보게 될 날을 꿈꿔봐요. 한국을 위해 헌신하신 할아버지에게 그 광경을 보여드릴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무기를 개발하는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 근무하면서 쏟아지는 새로운 한국산 무기 관련 소식들에 매일매일 놀라고 있어요. 저번 2022년엔 한국 기술로 만든 초음속 전투기 KF-21 보라매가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있었잖아요. 언론에서 앞다퉈 다루는 걸 보니 그 의미가 결코 작지 않은 듯 했죠. 한국 기술로 하늘을 누비는 전투기라니 정말 가슴 뿌듯한 일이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K9 자주포나 장보고 3급 잠수함 같은 첨단 무기들이 활약하거나 개발되었다는 소식을 접할 때면 괜히 저까지 자부심이 샘솟는 거 있죠? 이런 생각에 잠겨있던 어느 날 신문에서 눈에 띄는 기사를 발견했어요. 한국이 폴란드와 대규모 무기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이었죠. 놀랍게도 계약 품목에는 제가 개발에 참여한 신형 타우러스 미사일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 소식을 접하는 순간 가슴이 벅차오르더라고요. 한국에서의 노력이 제가 태어난 폴란드를 지키는 일에 보탬이 된다니 이게 얼마나 떨리는 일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한국에 오게 된 거야말로 하늘이 정해준 운명이 아닌가 싶다니까요. 앞으로도 신형 타우러스 미사일을 완성할 때까지 더 열심히 연구하려고 해요. 그나저나 할아버지 생신이 곧 다가오는데 더 뜻깊게 보내려면 가족들끼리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까요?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